예, 3강 오늘 또 이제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1강에서 명령문, 그 다음에 2강에서 can 많이들 말해 보셨죠? 자, 이제 3강에서는 좀 새로운 형태로 가는데, 새로운 형태라는 게 별건 아니고요. 1, 2강에 배웠던 내용이 섞여져 나오는 그런 복습의 강의 되겠습니다. 복습의 강의인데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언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시제를 섞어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연습을 하는 겁니다. 명령문 배웠고 can 배웠으면 그거를 섞어서 연습해보고 또 새로운 시제 나오면 또 섞어서 이런 식으로 가는데, 하여튼 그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걸 알려드리고요. 3강째에서 2강에서 봤던 그 MC멍의 모습, 참 애절한 모습, 남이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어떤 문장들이 나오는지 밑에 대사가 나오면 여러분들께서는 영어로 바꿔서 한번 먼저 잘난 척 하듯이 말해보시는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보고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귀염둥이 아침 먹었어? 뭐 먹었을까? <laughs> 오빤 우리 귀염둥이 생각에 한숨도 못 잤지. <laughs> 혹시 어젯밤 꿈에 오빠 안 나왔어? 나왔지? <laughs> 어우야. 귀염둥이? 야, 어젠 예쁜이었잖아. 아, 그랬었나? 넌 어떻게 그렇게 여자를 잘 사귀냐? 비법 좀 가르쳐주라. 공짜로? 그렇겐 곤란하지. 네가 날 위해서 뭘 해준다면 모를까. 네가 날 위해 뭘 해줄 수 있는데? 난 청소를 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 동안 내가 청소 다 할게. 그걸론 부족하겠는데? 그럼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나를 도와줘. 그럼 일주일 동안 청소 다 하고 빨래까지 네가 다 하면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에휴, 모르겠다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다 할 테니까. 야, 도대체 여자 잘 사귈 수 있는 비결이 뭐야? 어? 그런 건 어디서 배울 수 있는 거야? 그냥 네 인생을 즐겨. 어? 내 인생을 즐기라고? 아니, 난 지금도 충분히 놀고 먹고 잘하고 있는데 뭘 어떻게 더 즐기냐? 아, 제발 말해줘, 이바람. 치사뽕.
예, 여러분도 MC멍의 친구 이바람 잘 보셨죠? 아, 되게 느끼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보시는 분들은 좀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 대사들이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MC멍이 남이녀의 마음을 얻고 싶은데 2강에서도 보셨다시피 2강에서도 이렇게 막 실수만 연발해가지고 결국 남이녀한테 실망만 안겨준 MC멍.
오늘은 본인의 친구인 이바람에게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죠. 어떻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겠냐. 야, 뭐 이렇게 한다는 건 남이녀의 마음을 얻을 수 있겠냐. 이제 이런 건데요. 여기 보면 이 대사들 저도 이제 좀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 말씀을 드리려고 너무 이제 애니메이션이 재밌다 보니까 몰입이 돼서 내가 날 위해, 네가 날 위해 뭘 해줄 수 있냐. 뭐 이런 부분이 나왔었죠. 네가 날 위해 뭘 해줄 수 있냐. 그러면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이제 이런 걸 써야 된다는 감이 바로 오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에 보면 제발 말해줘. 이런 거는 명령문 당연히 써야 되겠죠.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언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시제를 그때그때 섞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섞어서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게 이 복습 강의고 이게 이제 3강입니다. 복습은 매번 새로운 걸 배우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저랑 강의만 따라오셔도 복습을 제가 많이 해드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30일이면 30분 30일이면 미국인 유치원생처럼 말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강의를 해보니까 모두가 그렇진 않습니다. 좀 느리신 분들은 따로 조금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좀 자격지심 갖지 마시고 사람마다 다 이렇게 언어의 능력이나 뭐 수학의 능력 다 자기 장기가 있으니까 혹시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연습을 하면 되겠다, 이제 이거 말씀드리고요. 자, 1일차에 배웠던 거 명령문이었죠. 만드는 법 좀 빨리 짚어보면 동사 원형을 쓴다. 그리고 부정을 할 때는 맨 앞에 don't만 넣는다. Don't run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제발 뭐뭐에 뭔지 이런 거는 please를 넣어서 please run 혹은 please don't run 이렇게 하는 게 명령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명령문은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can을 배웠습니다. 이 이틀 2강에서의 can은 만드는 법은 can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는 뛸 수 있다. 그럼 I can run. 나는 뛸 수 없다. 부정은 I cannot run. can에 not을 붙여서 혹은 I can't run. 이렇게 줄여서 cannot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물어볼 때는 can만 맨 앞으로 넣어서 you can run. 너는 뛸 수 있다를 너는 뛸 수 있니? 이렇게 하면 can you run? 이렇게 꼬리를 올리면서 하시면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WH 형제들 what, where, why, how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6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의문문의 맨 앞에만 넣으면 된다. 규칙입니다. 그래서 너는 뛸 수 있니가 can you run? 이건데 넌 어디서 뛸 수 있니? 그러면 where can you run? 이렇게 하시면 너는 어디서 뛸 수 있니? 이렇게 된다고 제가 말씀을 저번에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규칙을 가지고 지금 MC몽의 대사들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날 위해 뭘 해줄 수 있냐? 우선 네가 나를 위해 할 수 있니? 요걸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Can you do for me? 이렇게 하면 너는 나를 위해 할 수 있니? 그럼 너는 무엇을 나를 위해 했었니? 그러면 맨 앞에 what을 넣어서 What can you do for me? What can you do for me? 하시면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What can you do for me? 혹시 한 번에 안 나오시는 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하시다 보면 점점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MC멍이 나는 청소를 할 수 있다. 방을 청소할 수 있다. 그러면 청소하다는 clean. 깨끗하니 clean이죠. 근데 청소하다도 clean. 그래서 I can clean the room. 나는 방을 청소할 수 있어. I can clean the room. 내가 방을 청소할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다가 그래도 안 된다 하니까 MC멍이 또 묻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너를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건 많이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무엇? What? What can I do? What can I do? 내가 뭘 할 수 있니? 나를 도와줘 제발. 이바람한테 help me. Help me. 여기서 help me 이렇게 하시도 알아듣겠지만 정확히 하자면 좀 P를 짧게 가서 help me 이렇게 들릴 듯 말 듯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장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다 짚어 뭐 어차피 이제 복습하면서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대사가 나올 때 영어로 바꿔 말해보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도 영어를 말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말하면 예, 속된 말로 장땡입니다. 많이 말하는 게 최고입니다. 영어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많이 말하면 이기는 거니까 자꾸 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들, 책에 나온 내용들, 문장들 가지고 조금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can하고 명령문이 섞여 나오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딱, 아, 이거 명령문 그럼 바로, can 그럼 바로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놀라운 것은 제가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30강쯤 가면 당연히 여러분들 10개가 넘는 시제를 왔다 갔다 하시게 될 겁니다. 왔다 갔다. 이건 뭐냐? 명령으로 말했다, 미래로 말했다, 과거로 말했다, 현재로 말했다. 복잡하죠. 머리도 지금 막 김이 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게 언어입니다. 하지만 중요하고 또 기쁨이 되는 소식은, 예, 즐거운 소식을 드리면 그런 이용되는 시제가 많지는 않습니다. 끽해 한 10개 정도. 그것만 아시면 의사소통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이것을 못 먹는다. 그녀는 이것을 못 먹는다. can이죠. 그러면 she can't eat this. She can't eat thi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위에 나온 거 그대로 써서 eat this. Eat this. 이거 먹어. 명령이죠. 명령 위에 거는 can이었고요. 자, 하나 더. 내가 이걸 어디서 살 수 있죠? 자, 어디 하면 그렇죠. Where. 그러면 where can I buy this? 이것을 내가 어디서 살 수 있죠? Where can I buy this? 그럼 저것 하면 that이겠죠, 물론. 자, 이거 팔아라. 계속 이것으로 갑니다. 쉽게 하려고. 이거 팔아라. Sell this. Sell this. 1, 2강에 나왔던 것들 지금 섞어서 하는 거니까 당황해하지 마시고요. 제발 내 차를 고쳐줘.
제발 내 차를 고쳐줘. Please fix my car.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Please fix my car. 지금 분명히 마음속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소리 안 내고. 그러면 제가 장담합니다. 제가 여기서 막 저주를 내리는데 그런 분들은 영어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생각만 하시면 꼭 입 밖으로 소리를 내야지만 말을 할 수 있다. 이게 엄청난 그런 사실인데 많은 분들이 이걸 안 하시더라고요. 소리를 내서 말해야 됩니다. 나는 운전 못해. 그러면 예, I can't drive. 제가 cannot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죠. cannot에 대해서는 I can't drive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너 그거 먹을 수 있니? 자, 여기서 새로운 게 나옵니다. 근데 그 편의점 이름이죠. By the way, by the way, can you 그거 먹을 수 eat it? Can you eat it? It 그것. Can you eat it? By the way, can you eat it? 근데 너 그거 먹을 수 있니? 이렇게 되는 거죠. By the way는 아무 때나 근데를 할 때 그냥 탁 앞에 넣으면 됩니다. By the way, 너 뛸 수 있냐? Can you run? By the way, 너 고칠 수 있냐? Can you fix? 이렇게 by the way를 쓰실 수 있습니다. 이거 마셔라. 그러면 drink this. Drink this 하시면 이거 마셔라. 이거 여기 있는 거 눈앞에 있는 요거 마셔라. Drink this. 자, 네가 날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데 이거 했었죠? 빨리 가겠습니다. 네가 날 위해 무엇을 What can you do for me? What can you do for me? 그러면 네가 날 위해 뭘 할 수 있겠니? 이렇게 되는 거죠. 나 오늘 어디서 잘 수 있니? 나 오늘 어디서 잘 수 있니? 이런 건 어디서 쓸 수 있냐면 홈스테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자기 잠자리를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잠자리가 어디냐? 나 어디서 잘 수 있죠? 그러면 Where can I sleep tonight? Where can I sleep tonight? Tonight이 오늘 밤입니다. 뭐 노래 제목이자 가사에 많이 나오죠. Tonight, 오늘 밤. 예, 도대체 오늘 밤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tonight. 제발 공부해라. Please study. Please stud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쉽습니다. 너 나와 결혼해 줄 수 있니? 너 나와 결혼해 줄 수 있니? 그러면 Can you marry me? Can you marry me? 그러면 너는 나와 marry가 결혼하다는 겁니다. Marry, M-A-R-R-Y. Can you marry me? 그럼 너 나와 결혼해 줄 수 있니? 멋진 문장이죠. 나를 위해 이 편지를 보내줘. 어렵습니다. 나를 위해 이 편지. 우선 이 편지를 보내줘. 그러면 send this letter 나를 위해서 for me 하면 되겠습니다. Send this letter for me. Send this letter for me. 명령형이죠. 명령문 동사 send this letter for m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 이거 할 수 있니? 이거 할 수 있니? Can you do this? Can you do this? 이렇게 하시면 너 이거 할 수 있니? 이걸 사라. 이걸 사라.
예, 소리 내서 buy this, buy thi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난 그것을 할 수 없어. 그러면 I can't do it. I can't do it. 난 도저히 그건 안 되겠다 이런 거죠. 못하겠다. 우리는 너희를 용서할 수 있다. 우리, 그럼 we can 용서하다. Forgive you. We can forgive you. We can forgive you. 우리는 너희를 용서할 수 있다. 나를 위해 기도해줘. 기도하다. 기도하다는 예, pray. 그럼 나를 위해 그러면 for me. 뭐뭇을 위해가 for입니다. Pray for me. Pray for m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너무 어려워서 갑자기 컴퓨터 자판을 막 주먹으로 꽝꽝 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선 인내하시고 자꾸 따라서 반복해서 말해 보시면 됩니다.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마시고 야, 이 for가 뭐고 me가 뭐고 막 이러지 마시고 그냥 말해보는 겁니다. 자꾸 순수하게 어린아이처럼 자신한테 최면을 거세요. 나는 4살 박이 어린아이다. 나는 뭐 유치원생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단순하게 자꾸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겠니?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 how. How can I help you? How can I help you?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이거는 가게에 가면 가게 점원들이 어떻게 뭐 좀 도와드릴까요? 이럴 때 How can I help you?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근데 뭐 어떻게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니? 어떤 상황에서든지 쓸 수 있죠. 친구가 자전거를 고치고 있는데 내가 좀 도와줄까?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어떻게 하면 널 도와줄 수 있겠니? How can I help you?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나를 도와줘. 명령이죠. 이렇게 나를 도와줘. 이건 되게 좀 부드럽게 얘기해야 되는 문장인데도 보시면 알다시피 명령문을 씁니다. 그래서 명령문은 꼭 강한 어조라는 건 아니죠. 나를 도와줘. Help me. Help me. 그러면 나를 도와줘. 이렇게 되겠죠. 그녀는 나와 같이 갈 수 없다. 그녀는 나와 같이 갈 수 없다. 그러면 she can go with me. She can go with me. 여기서 she can go with me. 그녀는 나와 같이 갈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나를 위해 일해라. 명령이죠. 나를 위해 일해라. 그러면 work for me. Work for me. 자, 좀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리면 work for me. 뭐 중국말에 이얼, 살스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work for me. Work for me. 예, 나를 위해 일해라. 콜라 주세요. 콜라 주세요. 이거 명령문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 give me a coke. Give me a coke. 2강에서 말씀드렸던 1강이었죠. 1강. 1강에서도 말씀드렸고 2강에서도 말씀드렸던 그 coke 발음 조심하셔서 give me a coke. Give me a coke. 내가 콜라를 가질 수 있나요? can을 써서 예, 그러면 can I have a coke? 이렇게 됩니다. 즉 음식점에 가서 콜라 주세요를 두 가지의 상황으로 말할 수 있게 벌써 되신 겁니다. 명령문을 써서 give me a coke 혹은 can을 써서 can I have a coke? 뜻은 똑같습니다. 뜻은 똑같습니다. 나를 용서해. 나를 용서해. 그러면 forgive me. 용서하다가 forgive니까 forgive me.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내가 콜라를 가질 수 있나요는 기존의 회화책이나 영어 강의를 들으시면 콜라 주세요가 즉 can I have a cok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give me a coke 두 가지 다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3030 이 책과 강의에서는 직역된 문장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색하죠. 내가 콜라를 가질 수 있나요? 뭐 이런 문장 쓰진 않잖아요, 원래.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영어로 빨리 바꾸는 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의역을 하지 않고 이렇게 직역으로 갑니다. 그 점 뭐 이해해 주시고요. 자, 나는 너를 사랑할 수 없다. 나는 너를 사랑할 수 없다. 그러면 I can't love you. I can't love you 하시면 나는 너를 사랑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너는 언제 나를 볼 수 있니? 너는 언제 나를 볼 수 있니? 그럼 언제는 뭐죠? 예, when. 그렇죠. When can you see me? When can you see me? 그럼 넌 날 언제 볼 수 있냐? 이렇게 되겠죠. 지금 다 따라하고 계시죠? 저만큼 혹은 저보다 더 좀 이렇게 열정적으로 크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영어 실력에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들은 어디서 공부할 수 있는 거야? 그들은 어디서 공부할 수 있는 거야? 어디가 where이니까 where can they study? Where can they study? 이렇게 하시면 그들은 어디서 공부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그들은 꽃에 물을 줄 수 없다. 자, 물을 주다는 예, 그냥 동사 water입니다. water. water 하면 물이죠. 뭐 정확히 말하자면 water, water, water 뭐 이렇게들 하시는데 water 하면 물도 되고 물을 주다라는 동사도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꽃에 물을 줄 수 없다. 그럼 they can water flowers. They can water flowers 하실 수가 있겠죠. They can water flowers. 자, 불을 켜라. 불을 켜라. 그러면 turn on the ligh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urn on the light. 그럼 불을 꺼라 그러면 반대로 on이 off가 돼서 turn off the light. Turn off the ligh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는 학교에 갈 수 있니? 요건 어떻게 할까요? 예. Can he go to school? Can he go to school? 이렇게 하시면 그는 학교에 갈 수 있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나는 너를 다시는 볼 수 없어. 나는 너를 다시는 볼 수 없다. 그러면 I can't see you. 볼 수 없다. 다시 again. I can't see you again. I can't see you again. 그럼 난 너를 다시는 볼 수 없다. 슬픈 대사죠. 예.
제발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명령문으로 가겠습니다. 제발 빅맥 세트 하나 주세요. 그럼 please give me, 나에게 please give me a Big Mac set. Please give me a Big Mac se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뭐 햄버거 가게 가시면 미국에서도 미국에 가셔서 이제 뭐 이렇게 번호판 보면 1번, 2번, 3번 뭐 있으니까 그냥 찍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멋있게 Please give me a Big Mac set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뭐 또 많이 물어보죠. 치즈를 넣어주냐, 뭐 베이컨을 얹어주냐, 뭐 얘기가 많은데 그거는 알아서들 해결을 하시고요. 우선 여기서는 3강 내용 가겠습니다. 나는 영어를 말할수 있다. 그러면 I can speak English. I can speak English. 이렇게 하시면 나는 영어를 말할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 바람이 그랬죠. 여자를 잘 사귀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인생을 즐겨라. 네 인생을 즐겨라. 그러면 즐기다. Enjoy 너의 your 삶 life. Enjoy your life. 그렇게 하시면 삶을 그냥 네 삶을 즐겨. 이렇게 네 인생을 즐겨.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Enjoy your life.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많은 것들을 이제 복습을 해보셨고 배우셨는데 요 내용들 가지고 MC 멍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또 여러분들도 애니메이션을 볼 때 어떻게 하면 이 부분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를 한번 직접 말도 해보시고 또 애니메이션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C멍의 일기. 이 바람은 정말 대단하다. 아니 도대체 무슨 능력이 있는 걸까? 이 바람이 나한테 연애 비법을 전수해준다면 나도 미녀를 내 여자로 만들 수 있을 텐데. 즐긴다는 게 뭐야? 자신감을 가지고 뻔뻔해지는 거야. 그러면 네 숨겨진 매력이 나올 거야. 정말 이 바람 말대로 자신감을 가지면 내 매력이 나올까? 아휴, 아니 뭐 나한테도 매력이 있긴 한 걸까? 아니야. 나한테도 매력이 있을 거야! 터프함? 이거 먹어. Eat this. 날 위해 일해. Work for me. 이거 사. Buy this. 아니면 섹시함? <clears throat> 미녀, 나랑 결혼해 줄 수 있지? Can you marry me? <laughs> 이바람, 언제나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지? 난 너만 믿는다, 이바람. 어? 이바람, 날 위해 기도해줘. Pray for me. 내일 미녀 만나는데 네 신상 구두 하나만 내가 빌려 쓴다. 용서해줘. Forgive me. 나는 내 인생을 즐길 수 있다. 앉아. I can enjoy my life.
애니메이션 잘 보셨죠? 아, 역시 다시 봐도 느끼한 이바람이었습니다. 근데 MC멍이 상당히 이제 말을 잘하네요. 물론 조금 제가 이제 지적해주고 싶은 부분도 있지만, 예, 하여튼 말을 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문장 보시면 MC멍이 자신감을 가지고 하면 된다. 이제 그래서 막 자신감을 갖고 얘기하기 시작하는데 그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갖고 말하시면 그만큼 의사전달이 더 잘 됩니다. 왜냐하면 크게 말하게 될 거고요. 당연히 그렇겠죠. 자, MC멍이 미녀에게 막 말하는 장면 상상하죠. 혼자 아주 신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 먹어, 피자 주면서 eat this 이러죠. Eat this. 이것은 우리가 1일차 1강에서 배웠던 명령문입니다. Eat this 명령문. 그러면 이것을 부정으로 바꾸면 어떻게 할까요? 부정으로. 그러면 don't eat this. 먹지 마. 이거 먹지 마. Don't eat this. 그러면 제발 이거 먹어 이러면 어떻게 하죠? Please eat this. 이렇게 되겠죠. Please eat this. 그러면 요거를 can으로 그대로 한번 가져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리가 쫙 되겠죠. 그동안 배운 것들이. 나는 이것을 먹을 수 있다. 그러면 I can eat this. I can eat this. 그러면 나는 이것을 먹을 수 있다가 되겠죠. Can 다음 동사 원형 I can eat this. 그러면 너는 이것을 먹을 수 있다는 당연히 you can eat this가 되겠죠. You를 한 이유는 물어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의문형은 어떻게 한다고요? Can을 맨 앞으로 빼서 Can you eat this? Can you eat this? 이렇게 하시면 너는 이것을 먹을 수 있니? 이렇게 되겠죠. Can you eat this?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WH를 넣어서 너는 이것을 어디서 먹을 수 있냐? 그러면 맨 앞에 where 넣어서 어떤 분들은 또 where 이러는데 WH는 워 발음, where 이렇게 하시면 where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Where. 그러면 너는 이것을 먹을 수 있니는 can you eat this? 근데 어디서 넌 이걸 먹을 수 있니? 그러면 where can you eat this? Where can you eat this? 이렇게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부정. 나는 이것을 먹을 수 없어. 그러면 I can't eat this. I can't eat this. 이렇게 can을 좀 느리고 강을 줘서 I can't eat this. 이렇게 하시면 난 이것을 먹을 수 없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 하나 나갑니다. 예, 시청자 퀴즈 같이 아주 되게 어려울 수 있는 건데 내가 이것을 먹을 수 있나요? 내가 이것을 먹을 수 있나요? 한번 직접 해보시죠, 영어로. 내가 이것을 먹을 수 있나요? 예, Can I eat this? 이렇게 됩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can I, I가 들어가는 의문형은 거의 못하세요. 왜 그러냐면 그동안 우리가 10년간 배운 영어 책에는 I가 들어가는 의문형이 거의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이거 먹을 수 있나요? 이런 말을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하여튼 이렇게 I를 넣으면 Can I eat this? 이렇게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먹을 수 있냐? 이렇게. 그러면 한 문장 더 가지고 똑같이 명령문, 그 다음에 뭐 can, 의문, 부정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문장이 있었을까요? 예, buy this, buy this가 있죠. Buy this. 자, 한번 해보시죠. 이미 했지만 이거 사라. 그러면 예, buy this. 이거 사지 마. Don't buy this. 제발 이거 사. 그러면 please buy this. 그러면 제발 이거 사지 마. 그러면 please don't buy this. 내가 이것을 살 수 있다. 난 이거 살 수 있다. I can buy this. 너가 이것을 살 수 있다. You can buy this. 넌 이거 살 수 있니? Can you buy this? 넌 이것을 언제 살 수 있니? When can you buy this? 나는 이것을 살 수 없다. I can't buy this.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규칙을 제가 그냥 문장으로 풀어드렸는데요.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언어라는 이 규칙, 이 문법이라는 틀, 문법이라는 건 사실 규칙입니다. 규칙. 이 규칙 안에서 우리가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규칙이 왜 그런지 궁금해하지 마시고 그냥 그 규칙에 따라서 자꾸 게임을 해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마치 이제 그 to be continue 이런 식으로 다음번에 더 재밌게 말씀을 드릴 텐데 하여튼 규칙은 우선 너무 본인이 연구하려고 하지 말고 학문을 닦듯이 하지 말고 그냥 규칙을 알면 그거에 따라서 자꾸 연습만 해봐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치 자전거를 타듯이 계속 타보고 넘어지고 타보고 넘어지고 이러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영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는 팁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이 강을 마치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면 미녀가 나왔고 MC 멍이 나오는 이런 애니메이션처럼 여러분들도 영어 공부를 할 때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장을 말할 때 살아있는 문장을 말하려면 마치 앞에 원어민이 있다는 생각으로, 예를 들면 금발 미녀가 내 눈앞에 있다는 생각으로, 또 브래드 피트 같이 멋진 남자가 있다는 생각으로 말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나는 너를 사랑할 수 없어, 막 간절하게 예쁜 뭐 안젤리나 졸리 앞에서 I can't love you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되게 중요한 겁니다. 상상을 하면서 그 상황 속에서 말을 해보는 게 실제로 나중에 직접 미국에 가셔서 원어민과 대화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심지어 어디에서도 사용되는 거냐면요. 국가대표 선수들이 올림픽 시합을 나가기 전에 머릿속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상상을 하거든요. 이런 걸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도 하고, 심지어는 그 브라질 대표팀이 월드컵을 제일 많이 우승했는데 월드컵 결승전 전에 하는 게 이제 막 트로피 들어 올리는 연습도 하고 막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도 하고 이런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영어를 하실 때도 정말 외국인 앞에서 자신 있게 영어로 대화하는 자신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실제 대화한다는 마음으로, 남을 설득시키겠다는 마음으로 대화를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고 또 즐거울 수도 있습니다. 상상력만 풍부하시다면 브래드 핏이나 안젤리나 졸리 이렇게 멋진 선남 선녀 앞에서 대화를 한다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뭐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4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